정월 대보름인 오늘 눈이 내려 환한 보름달을 보기는 어렵겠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이어지겠고요. 소강 상태를 보인 뒤 내일 오후부터 충남 남부 서해안을 중심으로 다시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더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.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러 종일 춥겠습니다. 강한 바람에도 주의하셔야겠는데요. 특히 충남 서해안 여섯 개 시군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계룡이 영하 십 도, 대전, 세종 영하 칠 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 기온은 세종과 논산이 영하 일 도로 예상됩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이 영하 십 도, 한낮에는 아산과 서산이 영하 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부여가 영하 팔 도, 낮 최고 기온은 서천이 영하 일 도에 그치겠습니다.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, 충남 앞바다에는 풍랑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모레까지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모레 대전의 아침 기온이 영하 구 도까지 내려가겠고요. 이번 추위는 금요일 낮부터 차츰 풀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